안녕하세요. Coding 스타트의 머털쌤입니다. 플레이봇과 놀자 월드 기본 27번 문제 비교 연산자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해볼 것은 비교 연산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비교 연산자라는 것은 같다, 같지 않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결과가 true나 false로 나오는 것을 보고 그거에 의해서 다음 무엇을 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면 A라는 변수에 3을 저장하고 B라는 변수에 7을 저장했다. 팝업 창을 띄우겠다. A equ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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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al은 여기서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와 B가 같다. 같은가요? 아니죠. A는 3이고 B는 7이기 때문에 다르죠. 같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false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과가 무엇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누르게 되면 팝업 창에 false라고 나오게 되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값은 a equal equal b는 어떻다? 같지 않다라는 거죠. false라고 나왔죠. 이 같지 않다가 뭐지요? 라고 다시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수학에서는 같다라고 표시를 하지만 컴퓨터에서 이미 사용을 했었습니다. A는 3 이런 식으로 했었죠. A는 3이라고 했을 때 이쪽에 우항에 있는 것을 좌항에다가 저장해라, 대입해라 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equal을 썼기 때문에 이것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그래서 다시 equal equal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qual equal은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같다라고 했는데 같지 않다. 그죠? 잘못됐죠? 그래서 fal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에 출력 결과는 뭐라고요? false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3을 다시 아니다. 여기다 해볼까요? 같다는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같지 않다라고 할 경우에는 느낌표와 equal을 같이 써주면 됩니다. 이게 같지 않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A와 B는 같지 않다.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예, 참이죠. 3과 7은 같지 않죠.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짠 누르면 true라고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같지 않다라는 것을 출력할 수 있고요. 항상 출력문은 그거에 대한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 꼭 이해하시고요. 다음 크다라는 거 해볼게요.
크다. A가 B보다 크다. 참인가요? 아니죠. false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fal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다음 A가 B보다 작다. A가 B보다 작다. 그죠? 참이죠. 그래서 실행을 눌러보면 true라고 나오게 됩니다. 다음 크거나 같다. A가 크거나 같다. 같은가요? 아니죠. 그런데 여기에 크거나 같다라는 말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거나 같다. false입니다. 왜? 3은 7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기 때문에 false. 그럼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해서 실행하면 네, true가 나오죠. 왜? 3은 7보다 작기 때문에 true가 나오죠. 그런데 이제 같을 경우에도 한번 볼까요? 같을 경우에 7을 3으로 바꿔놓고 실행하면 어때요? true예요. 다음에 크거나 같다 해도 true예요. 왜? 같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같거나 어쨌든 같은 게 들어가게 되면 tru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 이해되십니까? 그러나 크다 작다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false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3이 3보다 크다. A가 B보다 크다. 아니죠. 3은 3하고 같죠. 만약에 내 키가 다른 친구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 키는 160, 내 친구 키도 160. 그런데 옆에 내 친구가 자꾸 우기는 거죠. 나는 너보다 더 커. 내 키는 160이야. 라고 우기면 나도 160이야. 내가 너하고 어떻게, 내가 너보다 더 작다고? 아니지. 나는 너하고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니야. 너하고 같아하기 때문에 뭐가 나온다고요? 여기서도 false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절대 같은 것은 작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같은 것은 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여기서도 큰 걸 넣다 하더라도 그렇게 나오겠죠. 요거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조건식을 만들어내는 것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건식이 만들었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풀어야 될 내용은 이거죠.